음, 안녕하세요. 어, 정봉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어, 임금채권 보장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근로자가 일을 하고 회사로부터 임금을 받지 못하게 되면은 결국 노예노동을 한 것이 됩니다. 노예노동은 엄격하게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노예노동을 한 경우에는 중대범죄로 간주해서 어, 삼 년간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또 다, 어, 일 인의 근로자한테도 이렇게 강한 처벌인데 다수의 근로자한테 처벌이 되면은 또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. 그, 그, 어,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사업주가 직업 능력이 안 될 경우에는 근로자에서는, 근로자는, 어, 그 또 형사로 해서 못 받기 때문에 어떤 임금 체불 확인서를 가지고 어떤 민사로 제기해 가지고 회사의 재산에 대해서 압류를 통해서 받게 됩니다. 근데 이런 압류 채권도 또, 어, 다른, 이렇게 재산권에 의한 어떤 뭐 은행이나 이런 데서 압류가 돼 있을 경우에는 굉장히 받기 어렵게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바로 그 체당금 제도를 통해서 최소한의 어떤 삼 월간의 임금, 임금 최종, 어, 삼 년간의 퇴직금 부분은 그, 어, 어느 정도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, 천팔백만 원까지, 어, 어떤 임금 채권 보장 기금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체당금 제도가 있습니다. 이 체당금 제도는 근데 사실상 그 회사가 직업 능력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또 생긴 제도가 소액 체당금 제도입니다. 소액 체당금 제도는 한 천만 원까지 어, 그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받-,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근로감독관이 발행하는 임금체불 확인서, 이걸 가지고, 어, 법률구조공단을 통해서 그 법원의 확정 판결만 받게 되면은 이러한 간단한 지-, 절차를 통해서, 어, 그 천만 원까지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, 어, 어떤 절차를 통해서 받게 되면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또 어떤 근로기준법상에서 임금 체불이 되지 않도록 사업주한테 어떤 경고성의 어떤 제도가 있습니다. 바로, 어, 지체 이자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퇴직한 일로부터 십사 일부터 가산되는데, 어, 그런 임금을, 임금이 지체되면은 연 이십 퍼센트 이자를, 어, 또, 어, 가, 어, 또 붙여서 다시 그, 어, 임금을 그 청산을 해야 됩니다. 이럴 경우에 그 당장은 이십 퍼센트지만 이게 이 년, 삼 년이 되면은 그 이자가, 어, 이자가 이자를 낳기 때문에 어떤, 어, 거의 원금보다 이자가 더 많아지는 그런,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사업주가 임금 체불이 되지 않도록 그 반의사 불벌죄가 있습니다. 어, 어떤 사업주가, 어, 비록 체불됐지만, 어, 빨리 갚는 조건으로 근로자한테, 어, 그, 어, 체불, 그러니까 어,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것을 서명을 받게 되면은 이 사업주가 처벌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임금 채, 어, 임금 채권 보장 제도에서는 어떤 법으로 보장해주고 또 그 유인책도 있고 또, 어, 사업주가 갚을 능력이 없고 재산이 전혀 없는 경우에는 이런 체당금 제도를 통해서 근로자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